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와, 여기 진짜 정신없어요. 여기가 어디라면요, 오아하카를 상징하는 시장이거든요.
미식도시 오아하카에는 오천 가지가 넘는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멕시코 다른 도시들이 그렇듯 이곳에도 옥수수와 콩, 고추가 기본 재료입니다.
어, 저게 뭐지? 뭐 멕시코 피자같이 생긴 게 있어요. Disculpe, ¿qué es esto? La, la qué? Tlayudas. Tlayudas. 어, tlayudas라고 그러는데 저 비주얼적으로 지금 피자같이 생겨가지고 되게 신기하거든요?
뜰라유다는 오아하카 대표 음식인데요.
¿Qué, qué puedo pedir uno? Eh, sí, uno. Vamos aquí, lo vamos allá.
바삭하게 구운 커다란 또르띠아에 팥으로 만든 소스, 프리홀레스를 바르고 그 위에 치즈와 채소, 그리고 고기를 얹은 음식입니다.
오, <laughs> 완전 커.
이걸 혼자 먹는다니 놀랄 뿐인데요.
이만큼 커요. 이거 뭐 어떻게 먹는 거지?
옆에 멕시코 아주머니가 그냥 손으로 뜯어 먹으면 된다고 알려주시는데요.
어어어.
듬뿍 얹은 오아하카 치즈가 끊임없이 따라 올라옵니다.
어어어. 야야야. 엉망진창이야. 이거는 깔끔하게 먹는 음식이 아니네요. 오, 대박.
타코는 물론이고 전통적인 멕시코 음식은 나이프나 포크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먹습니다. 그래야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음, 난 너무 맛있다.
뜰라유다를 한입 가득 맛보자 다시 식욕이 폭발합니다.
이 오아하카 치즈가 안 짜요. 그러니까 되게 담백하고 약간 모짜렐라처럼 간이 안 돼 있어서 되게 가벼운 맛? 그러니까 먹어도 살이 안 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음. 어, 제 옆에 아주머니 다 드셨어요. Ya lo ha terminado. <laughs> 우와. 나도 다 먹을 수 있겠구나.
쟁반만한 뜰라유다를 싹 비운 멕시코 아주머니를 보며 저도 뜰라유다 한 판에 도전해봤는데요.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습니다.